볼게요. 일단 감정학교 첫 번째 강의고요. 감정학교의 1차적인 목표는 우리가 감정을 확인하고 자기 감정을 자각하고 그리고 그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의 감정을 내가 파악하고 그 감정에 내가 건강하게 대처할 수 있는 실력을 기르는 게 감정학교의 목적이고요. 그런데 이 감정학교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먼저 배워야 될 게 욕구입니다. 근데 왜 감정을 배우는데, 감정을 다루는데 욕구를 배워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정은 사실은 욕구에서 출발을 해요. 이게 욕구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아, 이게 네모니까 조금 느낌이 그러네요. 이제 이게 욕구라고 생각해봐요. 욕구가 뭐죠? 욕구? 욕구. 욕구 그럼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 있어요?
그냥 I want 뭐.
내가 하고 싶은 바라는
네.
<laughs>
하고 싶은 거.
네, 자고 싶은 욕구, 먹고 싶은 욕구, 뭐 이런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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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예, 예,
그러니까 뭐 생체적인 욕구가 제일 먼저 떠오르죠.
예, 예,
그 다음에 심리적인 욕구들도 있어요.
예, 예,
심리적인 욕구에서 제일 강한 욕구가 인정 욕구라 그래요. 그러니까 인정 욕구 말고도 여러 심리 교류의 욕구도 있고요. 여러 심리적인 욕구들이 있죠. 근데 그 욕구들이 성취가 되면 어떠시죠, 상태가? 내가 먹고 싶은 게 있었는데 먹었어, 드디어.
음,
하루 종일 먹고 싶은 게 있었는데 먹었어. 그 다음엔 어떤 상태가 되죠? 편안함, 기쁨.
예, 예, 예,
이게 긍정적인 감정들이 막 생겨나죠.
예, 음,
긍정적인 감정들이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할게요. 긍정적인 감정이 생겨나죠. 그래서 욕구가 성취되면 긍정적인 감정이 생겨요. 사랑, 기쁨, 편안함. 내가 사랑하는 여자한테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사랑을 고백했더니 그 여자가 그 사랑을 받아줬어요. 욕구가 실현이 됐죠. 그 다음에는 감정이 나오는 거예요. 욕구가 거절됐어요. 욕구가 거절됐어요. 그 다음에는 무슨 문제가 생기죠? 어떻게 되죠? 어떤 결과가 도출되죠?
음,
실망하고,
그렇죠. 부정적인 감정들이 생겨요.
네, 화도 나고.
그 부정 감정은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네, 부정적인 감정들이 생겨요. 그래서 결국은 욕구를 다룰 수 있어야 감정을 다룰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욕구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면 감정에 대해서 이해를 못해요.
기본적으로 욕구는 나 혼자 해결할 수 없습니다. 나 혼자 해결할 수 있는 욕구들도 있어요. 자고 싶다, 나 혼자 해결할 수 있죠. 먹고 싶다, 나 혼자 해결할 수 있죠. 근데 어떤 경우는 먹고 싶다도 나 혼자 해결 못해요. 아기의 경우는 엄마가 줘야 돼요. 그럼 그 욕구는 나 혼자 해결을 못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든 대부분의 욕구들은 타자하고 다른 사람하고 관계가 돼 있어요. 그렇다는 건 감정도 결과적으로는 타자하고의 관계 속에서 발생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감정학교는 인지심리나 정신분석에서의 소스들도 가져오지만 기본적으로는 교류분석을 기준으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우리는 이 욕구가 실현됐을 때 기쁜 감정들, 긍정적인 감정들을 느끼는데요. 욕구가 좌절됐을 때는 부정적인 감정을 갖죠. 근데 요 사이, 욕구가 발현되기 시작해서 부정적으로 갈 때의 요 사이에 발생하는 상황을 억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억압이 발생을 하면 부정감정이 생기는 거예요. 내 욕구가 억압되면 부정감정이 생기는 겁니다. 이를테면 나는 지금 밥을 먹고 싶어요. 근데 밥을 못 먹게 했어요. 그러면 내 욕구가 좌절됐어요. 못 먹게 하는 그 힘을 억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억압이 발생하면 우리의 감정은 부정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부정감정으로 안 가고 긍정감정으로 가려면 억압받지 않으면 되겠네요. 맞아요. 억압받지 않으면 돼요. 근데 이 억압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형태의 억압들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내가 원하는데 그것을 실행할 능력이 없는 것도 억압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엄마 젖을 먹고 싶은데 엄마가 젖을 안 줘요. 그것도 억압이에요. 억압과 동일한 그 결과를 초래하는 거죠. 그리고 이걸 내가 먹고 싶은데 나보다 더 힘센 사람이 이걸 뺏어갔어요. 그것도 억압인 겁니다. 모든 억압들은 우리한테 부정감정을 발생시켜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부정감정을 피할 수 없어요. 우리가 살면서 억압은 계속 존재하잖아요. 우리의 욕구는 계속 좌절되죠. 그래서 우리는 억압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냥 매 순간 모든 삶이 다른 사람들과 교류를 하는 만큼 사실은 계속 억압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이 부정감정이 억압 때문에 생기니까 억압을 안 받기 위해서, 부정감정을 안 갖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를 다 끊으면 무슨 일이 발생을 할까요?
그러면 요 긍정 감정도 안 생기는 거예요. 욕구 충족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언밸런스한 상황 속에서 그냥 매 순간 계속 살아가야 돼요. 억압을 감내하고 부정감정을 발생시키는 것과 욕구를 충족해서 긍정감정을 발생시키는 이 사이에서 우리는 계속 매 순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우리는 억압을 덜 받고 부정감정을 적게 갖고 살아가는지, 그리고 얼마나 욕구를 잘 충족시켜서 긍정감정을 많이 발생시켜서 실질적으로 기쁜 인생을 살아가게 될지에 대한 결심이나 그런 상황을 계속해서 이 욕구를 통해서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욕구를 어떻게 다루느냐가 결국은 우리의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로 연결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계속해서 긍정 감정만 발생시키고 부정 감정은 발생시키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네, 그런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없어요. 우리는 반드시 억압을 받게 되고 반드시 부정 감정을 발생시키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그 부정 감정을 다룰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 부정 감정을 다룰 것인가를 고민하는 상황에서 긍정 감정이라고 하는 목표 지점이 있기 때문에 부정 감정을 안 받으려고 욕구 자체를 제어해버리면, 아까는 억압을 제어한다고 했는데 욕구 자체를 제어해버리면, 불교에서는 이런 교리를 쓰는 거죠. 불교에서는 자기 혼자 가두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그런 모든 부정감정이 힘들어서 긍정감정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기회를 다 제거하는 상황으로 가면 우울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로 갈 수 있는 여러 통로들이 있는데 그 여러 통로들 중에 하나가 이런 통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그렇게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에게는 욕구가 존재하고 욕구를 누르는 방식으로는 살아갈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부정감정을 다루고 어떻게 억압을 다룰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결국 우리의 행복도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부정감정은 어쩔 수 없이 계속 발생을 하는 거고요. 긍정감정을 얼마나 많이 늘릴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가 많이 얘기했던 긍정심리학이라는 거예요. 긍정심리학은 여기에 집중하지 않아요. 부정감정에 집중하지 않고 긍정감정에 집중을 해서 어떻게 긍정감정을 많이 창조해낼까, 내 삶 속에서 어떻게 만들어낼까에 집중을 하다 보면 부정감정들이 많아져도 욕구 충족을 잘해서 많이 발생된 긍정감정으로 부정감정으로 인해서 나타났던 그 스트레스들을 없앨 수 있는 거죠. 그런 방식도 있어요. 그러나 이게 두 개 긍정심리학과 부정감정을 다루는 방식들이 같이 존재하지 않으면 사실은 긍정감정에만 우리가 몰입하고 살면 또 다른 어려움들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누군가가 계속 긍정감정만 가졌어요. 그래서 얘는 욕구 충족에 실패한 적이 없어요. 늘 욕구를 충족하고 살았어요. 그리고 욕구 충족을 실패한 부분이 분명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별로 자각하지 않고 살아요. 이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교류 분석에서는 요거를 자유로운 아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자기 멋대로 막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 감정만 지향점으로 놓고 요것만 생각하면서 사는 것도 나중에는 결국 인정 욕구라고 하는 부분에서 욕구를 못 받게 해요. 억압을 받지 않기 위해서 자기 욕구를 무조건적으로 고집하며 계속 충족시키고 사는 사람들, 그래서 긍정 감정만 계속 느끼고 사는 사람들은 결국 인정 욕구라고 하는 부분에서 실패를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욕구를 안 돌보고 자기 욕구에만 집중해서 욕구의 성취만을 계속 이뤄서 자기 스스로의 긍정 감정만을 계속 발생시키고 살았던 사람들은 결국 관계들이 끊기면서 인정 욕구라고 하는 부분들을 충족시키지 못하게 되면서 더 안 좋은 부정 감정들로 흐르게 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는 부정 감정이랑 긍정 감정을 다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이 부정 감정으로 가는 데서 존재하는 게 억압이라고 됐는데 조금 더 우리가 고민하고 앞으로 우리가 다루게 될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이 부정감정이 계속 발생을 해요. 부정감정이 계속 이렇게 계속 발생을 해요. 계속 발생을 하면 계속 쌓이죠, 부정감정이. 그럼 이게 어디로 가게 되냐면 이렇게 표현할게요. 충동이 발생을 하게 돼요. 요게 충동입니다. 그러니까 욕구하고 충동은 굉장히 달라요. 욕구는 생체적인 거죠. 욕구는 먹고 싶어, 자고 싶어. 굉장히 생체적인 거예요. 인정욕구도 말하자면 일종의 생체적인 현상이에요. 인정욕구도 인정받는 걸 통해서 호르몬이 변화하고 스킨십도 일종의 인정욕구라고 생각하고 몸이 실질적으로 반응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볼 때 인정욕구도 일종의 생체적 욕구의 한 측면으로 갑니다. 충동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욕구가 계속 좌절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표출되지 못했던 어떤 욕구가 어떤 한쪽으로 빵 하고 튀어나오는 거예요. 빵 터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충동이 됩니다. 이를테면 내가 계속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어요.
난 너무 배가 고팠어요. 아침부터. 근데 아침도 못 먹고 바빠서 막 일을 했어요. 그러다가 저녁에 왔어요. 욕구가 계속 억압됐죠. 스트레스가 막 쌓였어요. 이럴 때 나타나는 그 호르몬인데 그걸 코르티졸이라 그래요. 이것도 이제 앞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다룰 거예요. 스트레스가 쌓일 때 나타나는 호르몬이 코르티졸이라고 하는데 이게 막 쌓여 있는 거죠. 이 코르티졸이 저한테 빨리 밥을 먹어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그때 밥이 내 앞에 딱 왔는데 평소에 한 그릇만 먹고 내 위는 한 그릇만 감당할 수 있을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를 네 그릇 다섯 그릇 막 먹는 거죠. 허겁지겁 정신을 잃을 정도로 먹는 거예요. 이거는 충동인 거죠. 폭식이 되는 거예요. 폭식은 생체적인 욕구가 아니라 심리적인 충동이 되는 겁니다. 욕구가 감췄다가 빵 터지면 이건 충동이 돼요. 그러면 충동은 먹는 것에만 이렇게 있냐? 모든 것에 다 충동은 존재합니다. 내가 인정을 계속 못 받고 살았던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아. 그리고 나는 사람 간에 상처받는 게 너무 싫어서 혼자 고립돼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친절해요, 나한테. 그때부터 그동안 나한테 묶여 있었던 인정 욕구, 교류 욕구가 갑자기 충동적으로 팍 나오면서 집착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사람한테 막 달려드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 일종의 충동인 겁니다. 그리고 충동은 반대로 나타나기도 해요. 폭식으로 충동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거식으로 충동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거식도 일종의 충동이에요. 충동적으로, 이거는 심리적인 요인에서 충동적으로 먹을 것을 거절하는 거죠. 그리고 충동은 또 어떻게 또 나타나냐면 불안이나 우울로 나타나게 돼요. 불안이나 우울도 충동. 우울이면 우리가 이렇게 좀 오히려 충동은 뭔가 폭발할 것 같고 분노의 이미지만 그려지는데 우울은 뭔가 잠잠해지잖아요.
예. 예, 예, 예. 꺼지는 느낌.
꺼지는 느낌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우울도 충동의 결과로 나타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자기가 자기 안으로 숨는 것도 결국은 심리적인 억압에 의해서 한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의 호르몬이, 어떤 특정 호르몬이 폭발하는 거기 때문에 우울도 일종의 충동인 거예요. 분노는 충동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되죠. 우울도 충동입니다. 그래서 결국 감정을 다룬다는 거는 욕구를 다루기도 하지만 충동을 다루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은 욕구 불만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드러나는 것이 충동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충동 장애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요거를 보통 사람들은 한두 번 하고 제어를 해요.
일반적인 수준에서 제어할 수 있는 기준들이 있는데 그게 제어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이름들이 충동장애이겠죠. 여러 가지 충동들이 있을 수 있죠. 충동들의 가장 극단으로 가서 나타나는 모습들이 자살 충동이기도 하고요. 성충동이기도 하고요. 바바리맨 같은 경우도 결국 다 충동의 결과들인 거예요. 뭔가 계속 억압돼 있어요. 억압돼 있었던 것들을 어떻게든 표출시켜야 돼요. 그렇게 해서 나타나는 게 바바리맨으로 드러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그 돈 많은 그 검사장 같은 사람도, 제주도의 어떤 검사장도 뭐 그 <laughs> 바바리맨 <laughs> 네.
예, 예, 예. 제주도에서 예, 예. 그때 뉴스 나왔었어.
네, 맞아요.
예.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진짜.
이게 계속 눌려 있던 거죠. 그리고 왜 굉장히 중요한 성적인 그런 일탈을 행하는 사람들을 보면 고의식들이 많잖아요. 그만큼 억압된 게 많아요.
네.
욕구가 많은 욕구를 충족시키고 살겠지만 또 많은 욕구들이 억압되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음,
그래서 어딘가로 그 억압이 튀겨 나오는 거예요.
튀게 돼.
그게 충동이에요.
터져 나오고 뭐든지 터져 나오고 뭐든 터져 나오고.
음,
참지 마세요.
참지.
그리고 그러면 이 충동이 자기가 억압된 그 욕구에서만 드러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나는 식욕이 억압이 됐어요.
음, 음,
그런데 그것이 식욕이 잠으로 충동으로 일어나기도 하고요. 관계적 충동으로 일어나기도 하고요. 충동은 반드시 결국은 호르몬의 어떤 쌓였던 분비물이 어떤 한 구멍을 찾아서 튕겨져 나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꼭 억압된 것으로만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디로 그 충동이 튀어나올지는 모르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분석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누군가가 거식증을 갖고 있었다고 해서 밥을 먹는데 문제가 있다라고만 접근하면 안 되고, 관계적 이유가 있었는데
음,
그쵸. 글로 나왔어. 맞아.
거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폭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이를테면 배가 고파요. 근데 폭식으로만 나오지 않고 배가 고픈데 충동이 어디로도 나오냐면 짜증으로 나오잖아요. 관계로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억압은 분출될 수 있는 충동은 다양합니다. 다양한 욕구들로 충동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충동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수정이 되고 교정이 되고 해결이 될 수 있냐? 그 방법을 승화라고 불러요. 이제 이게 우리가 앞으로 지금 1년 동안 할 내용 전체의 그림이에요.
음,
승화.
이거를 승화라고 불러요. 욕구가 불만이 되고 부정적인 감정들이 생기고 그리고 이 충동을 제어할 수 없을 정도의 수준의 부정감정이 포화가 됐을 때, 그때 우리는 다른 여러 풀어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풀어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승화라는 방법입니다. 승화라는 방법은 부정적으로 풀어내야 될 것을 긍정적으로 풀어내는 방식입니다. 혹은 불법적으로 풀어내고 싶은 충동을 합법적으로 풀어내는 방법이 승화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억압이 계속되면 우리들에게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코르티졸이 계속 쌓인다 그랬죠. 그것이 어딘가에서 해소가 되어야 하는데 그 해소될 구멍들을 찾는 거예요. 그게 보통은 어떤 방식으로 이 승화를 발생시키냐면 스포츠, 그리고 뭐 예술활동, 종교활동, 그리고 교류 분석에선 특히나 인간관계, 교류를 통해서 이 승화를 발생시킨다고 봐요. 그런데 승화가 가져야 되는 것에 있어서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어떤 조건들이 있냐면 지속적인 게 좋아요. 여행은 단회성이잖아요.
음,
여행도 굉장히 좋은 승화일 수 있어요.
음,
그런데 그거는 한 번 승화하고 끝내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좋은 승화이긴 하지만 지속성이 없기 때문에 이 부정감정이나 충동을 다 다룰 수 있을 만한 종류의 승화의 방편은 아니에요.
음,
지속할 수 있는 승화, 뭐 스포츠로 어떤 자기의 승화를 이룬다든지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뭔가 사소한 성취를 해낼 수 있는 그런 요소들.
음, 음,
제일 좋은 게 사실은 교류를 통해서 서로를 인정해 줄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 이런 게 제일 좋은 승화의 방편이라 그래요.
음,
그런 여러 승화의 방편들이 지속적으로 있는 것을 찾아내서 자기의 승화의 방편을 만들어주는 게 좋은데, 근데 이 승화의 방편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 이 과정까지가 전부 부정적인 감정들의 흐름이잖아요.
음, 음,
승화를 통해서 우리는 이게 긍정 감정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부정 감정으로 쌓여있는 스트레스들을 승화를 통해서 긍정 감정으로 소화해내서 분출시키는 거죠. 충동으로, 나쁜 종류의 충동으로 분출될 것을 좋은 감정의 그 승화로 분출을 시키는 거죠.
음,
근데 잘못 자칫 나에게 승화가 됐던 소위 이제 취미들이 또 다른 억압으로 다가오기도 해요.
음,
그래서 승화적 요소를 내가 좋다고 자꾸 그걸 통해서 승화를 하다 보면, 이를테면 어떤 사람은 야구를 했더니 나의 모든 스트레스가 풀려서 야구가 나의 승화였는데 다들 야구를 잘한다 잘한다 해요. 그래서 야구를 직업으로 삼았어요. 그 순간부터 야구는 억압이 됩니다. 해야 되는 게 되잖아요. 당위성을 가진 내용은 승화로 발전하기 힘이 듭니다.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종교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초신자 때는 그것이 나한테 승화가 됐어요. 근데 <laughs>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아니면 뭔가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면서 이게 억압이 돼요. 그러면 또 다른 승화를 찾아야 되고 이건 또다시 나에게 부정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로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억압이 되는 구조로 승화를 끌고 가면 그 승화는 반드시 망하게 돼요. 그래서 승화적인 요소를 만들어내는 과정은 나중에 이제 더 승화를 더 자세하게 다룰 거고, 지금 이야기한 요게 전부는 아니에요. 그래서 더 좋은 승화의 방식을 위해서 또 다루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요소들, 지속성이 있어야 되고 억압되지 않는 구조여야 되고 내가 즐길 수 있는 구조인지, 이를테면 승화적 요소를 제한을, 농구를 누가 추천을 했는데 나는 키도 작고 운동신경이 없어. 근데 계속 너 승화를 위해서 운동을 해야 돼. 이래서 나는 계속 운동을 해요. 근데 운동할 때마다 스트레스만 받지 아무런 승화적 작용을 못해. 이런 건 안 하는 게 좋은 거죠. 그래서 내가 즐길 수 있는 것, 지속적으로 갈 수 있는 것, 억압되지 않는 것을 잘 골라서 나타내면 말하자면 스트레스들이 해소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앞으로 우리가 1년간 가져가게 될 전체적인 구조인데, 이게 이제 요 사이에는 어떻게 우리가 나의 욕구를, 이거는 이제 부정감정이 생긴 것에 대한 해결책으로서만 승화가 나온 거고, 이 승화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결국 욕구를 부정감정으로 안 가지고 가고 긍정감정으로 가져가는 것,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하면 이것을 내 욕구를 잘 표현해서 긍정감정으로 끌고 갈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부정감정으로 안 가게 할지, 어떻게 하면 억압을 덜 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부정감정을 어떻게 처리해낼지, 긍정감정을 어떻게 처리해낼지, 상대방의 긍정감정과 부정감정을 어떻게 내가 분석하고 반응할지, 이런 앞으로 더 자세한 내용들은 우리가 1년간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 정도로 하고 나눔 시간을 좀 가지도록.